보증금 100만 원에 월세 18만 원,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사진으로 보면 현혹될 수밖에 없는 부동산 허위 매물들. 본인들은 절대로 없다고 말은 하지만 정말 허위 매물은 없는 것일까? 저희 제작진이 직접 취재해보았습니다.
그러니까 방은 하나야. 그러니까 원룸인데 원룸을 되게 신축처럼 잘 꾸며놓고 사진도 되게 블링블링하고, 나는 이제 그런 집 몇 군데를 보고 부동산 전화를 한 거지. 하고 갔는데 그 집 뭐 팔렸다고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거기는 이제 뭐 1년치 걸 한 번에 결제를 해야 된다.
아, 1년치를 한 번에. 그러면은 한 500, 600 한 번에?
그러니까 월세를 1년치 걸 한 번에 결제하는 뭐 그 무슨 걔네들 언어가 있어.
연세. 연세라고, 연세.
그러니까 그 돈이 있어. 나는 월세로 한 달에 뭐 몇십만 원씩 이렇게 내서 그렇게 알고 갔는데, 이제 그래서 거기서는 이제 날 잡고 다른 집들을 이제 월세로 근데 이게 되게 웃긴 게 보여주는 게 한 차 태워서 뒤에 다니면서 한 6군데 정도 다니는데 안 좋은 집부터 하나하나씩 보여줘.
돌려주는 거지.
그러면 내가 사람 눈이라는 게 6번째 집 가면은 거의 또이또이인데 더 좋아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어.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방을 구하면서 겪었을 불편한 상황들. 일단 취재진은 부동산 허위 매물이 얼마나 존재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부동산 어플을 이용하여 찾아보았습니다. 아니, 100에 30이 말이 돼?
여기 벌써 찾았다. <laughs>
아니, 100에 30이면 괜찮은 거 아니야, 이 정도면?
형 이사가 <laughs> 바로
야, 100에 30이면 개꿀이지. 아니야, 이게 근데 이런 거 잘 봐야 돼. 그러니까 월세만 30이고 관리비는 또 따로야.
한번 봐봐, 들어가서 봐야 돼.
관리비 없음.
봐봐. 한 달에 30만 원 플러스 알파잖아.
관리비 없음.
오, 관리비 없네? 야, 잠깐 말이 안 되는데 이게?
거기 일단 그럼 하트를 눌러놔. 100에 18만 원짜리도 있어.
아니, 그건 뭐야. 아, 말이 안 돼. 봐봐.
봐봐.
100에 18이 말이 안 되잖아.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잘 꾸며? 우리 집보다 더 좋은.
내가 본 게 이런 거야 다. 초초 역세권 최고의 인프라, 채광 좋은 원룸, 그리고 월세가 128에 관리비가 10만 원.
아니, 그러니까
형 이것도 있어.
28이잖아.
월세 1000에 25. 미친 채광.
아니, 왜 말이 안 와.
그러니까 근데 집이 얼마나 좋은지를 봐봐.
아니, 야, 내가 아는 시세가 아니라니까, 지금. 부동산 어플에는 정말 삐까번쩍하게 찍힌 사진들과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의 부동산 매물들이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상세 설명에는 절대로 허위 매물이 아니며 사진도 실제로 찍은 사진이 맞다라는 글이 적혀 있었습니다. 저희 제작진은 더욱더 자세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 전화를 해보았습니다.
이게 월세 100에 18만 원 이거 맞아요?
예, 18에 관리비 10만 원 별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100에 28만 원 총 비용인가요?
네네, 그렇죠. 오시기 전에 직방에서 보시면 저한테 문의 주신 매물 말고도 이제 직방에 보시면 여러 가지 매물들이 많잖아요.
아, 네, 뭐 이렇게 뜨네요, 뭐가 같이.
네. 혹시나 그 중에서 보고 싶으신 게 있으시면 찜해서 갖고 오시면 돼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저는 제가 담당자긴 한데 그 광고방 담당자긴 한데 제가 지금 몸이 안 좋아가지고 제가 지금 출근을 못 하고 있어요.
아, 네네네.
네, 그래서 저희 사무실에 저희 다른 그 팀장님이나 실장님을 보내드릴 거예요.
네네네.
건데 그분들도 되게 경력이 오래 되셨거든요.
네.
네. 그래서 잘 보여주실 거니까 보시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곳에 올라온 부동산 매물은 절대로 허위 매물이 아니며 오늘 당장 방을 확인할 수 있다는 자신만만한 답변. 그리하여 저희 취재진은 방을 보러 가기 위해서 약속을 잡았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가자. 저희 제작진의 예상과는 다르게 저희가 보여달라는 방을 보여주겠다며 차로 함께 이동을 하였는데요.
보신 방은 여방이십니다. 저희가 다 소품 놓고 사진을 찍은 거고요. 네. 다 소품을 깔아놓고 사진 찍은 상세설명 기입이 돼 있죠. 근데 솔직히 가격이 저렴하니까 나무에다 방음도 안 되고 옛날 집이니까 냄새가 좀 많이 올라오기도 하죠.
매물이 존재하기는 했지만 저희 생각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방에서는 어지러울 정도의 냄새가 진동하였고 벽에는 곰팡이가 피어 있었으며 사진보다 훨씬 작은 방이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소품을 지금 조금 뺀 거거든요. 네. 이렇게 일자 돼 있죠. 이렇게 있고 화장실 오면 여기 똑같이 돼 있고 보시면 이렇게 똑같이 되어 있죠. 그리고 냉장고 저 이렇게 약간 여기 위에 나와 있는 방은 똑같으시고요. 실제 저희가 소품 놓고 사진 찍기 때문에 허위 매물은 안 해요.
방의 사진은 본인들이 직접 인테리어를 하고 조명을 이용하여 사진을 찍었을 뿐 절대로 허위 매물은 아니라고 설명하고 이곳에 들어왔지만 한두 달도 못 살고 나간 사람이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리고는 이곳보다는 살짝 비싸긴 하지만 다른 매물을 보여주겠다고 하였습니다.
손님이 원하시는 금액대가 30만 원대인데 솔직히 뭐 집을 새거 같지 않아도 상관은 없어요.
집이요?
네, 집이 뭐.
뭐 신식이 아니어도 상관은 없잖아.
그러니까 이거보다 낫겠지만 제가 추천해드리는 거는 벤처타운역 쪽에 있는 35만 원짜리, 벤처타운역 서울역 쪽 근처죠? 10분 정도.
예, 저기 서울대 쪽으로 가면
서울대 그 35만 원짜리가 하나 있는데 여기보다 방 상태는 괜찮아요. 근데 뭐 전기, 수도, 인터넷은 별도고요. 지금 제가 잘 해드려도 실능력이 있는 데도 있거든요. 지금 방파제까지 아신 분한테 가격만 좀 조율 맞추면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잘 빼도 40만 원. 근데 여기보다 훨씬 크고 여기보다 훨씬 괜찮고 여기보다 이제 불량. 근데 원래는 100 안 되는데 제가 건물 관리를 하고 있어서 말씀만 드리면 해줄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렇게 이동한 두 번째 방, 이곳은 300에 38만원. 하지만 처음 예상했던 것보다 지하철역에서 멀어졌고 걸어서 이동한다면 높은 언덕을 올라가야 했습니다.
그리고 난방비까지 포함 전기세 별도. 위에 방은 여거보다 커요. 근데 43만 원.
여기가 38인가요?
좀 더 크죠. 이것도 제가 41인데 맞춰보라는 게 3만 원 까보라는 게 38만 원.
두 번째 방을 보던 중 중개인은 위층에도 빈 방이 있다며 보여주겠다고 하였습니다. 여기도 사람이 사는 거네.
여기가 훨씬 크네.
훨씬 크다.
불량해.
세 번째 방은 300에 43만원. 첫 번째 방과 두 번째 방보다 상대적으로 넓고 괜찮아 보였습니다. 저희 제작진이 괜찮아 하자 중개인은 부담스럽더라도 사는 곳에는 투자를 해야 된다며 설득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제가 당연히 말씀드린 게 뭐냐면 지금 제가 신림역에서 보여드릴 수 있는 밖에 없어요. 그나마 가성비 매물이 두세 개가 있었는데 제일 좋은 거 먼저 보여드린 거예요. 근데 손님 여기가 괜찮아 38만 원짜리 다른 거 봐도 필요가 없어요. 그죠?
아, 그러네.
여기 방 잘 나가요?
이런 허위 매물에 대한 다른 공인중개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물어보았습니다.
걔네들이 보통 직원들 7, 8명 실업에서 막 걔네들 직원도 오래 못 가.
아,
거기 애들 걔네들도 애들 초보 애들 됐다가 뺑뺑이 돌리는 식으로 계속 돌리는 거예요.
다 젊은 애들이더라고요.
예.
네.
돈 못 벌으면 내보내고 사무실 손해날 거 없잖아요.
네. 그렇구나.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방이 상식적으로 싸우면 문제가 있는 거야.
네.
집에 하자가 있던지 반드시.
싸고 좋은 건 없어.
처음에 본 방은 초역세권의 보증금 100만원에 월세 18만원. 하지만 마지막에 본 방은 지하철역에서 멀리 떨어져 있었으며 보증금 300만원에 월세 43만원. 정말 싼 가격에 방이 나와 있다면 허위 매물이거나 그 방이 매물로 나와 있는 이유가 있다. 그리고 정말 싼 가격에 좋은 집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정보를 알려드리면서 지금까지 따따블이었습니다.